운동을 4살 때 <laughs> 시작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4살 때 이게 걸음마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 소개할 선수는 지금까지 소개한 선수 중에서 가장 어린 선수죠. 또 요새 우리나라에서 이제 뭐 중고등학생들을 급식이라고 많이 부르잖아요. 이 선수 딱 그 급식 파이터라는 말이 <laughs> 잘 어울리는 선수입니다. 라울 로사스 주니어라는 파이터인데 지금 UFC의 최연소 기록을 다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만 17세 UFC와 계약하면서 최연소 계약 기록을 세웠고요. 또 이번에 UFC 282에 만 18세의 나이로 등장하면서 최연소 데뷔 기록, 또 승리까지 거머쥐면서 최연소 승리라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운동을 4살 때 <laughs> 시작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4살 때 이게 걸음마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UFC를 시청한 나이가 무려 6살입니다. 제가 아마 격투기를 처음 접한 게 16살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6살에 UFC를 보기 시작하고, 이 선수가 또 10살 때 그 생일 사진이 있어요. 생일 파티한 사진이 있는데, 그때 그 케이크를 보면은 당시 웰터급 챔피언이었던 로비 라울러가 케이크에 그 사진을 이렇게 새겨져 있고, 라울 로사스 주니어가 그 로비 라울러의 그 세레모니를 따라하는 사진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어릴 때부터 이제 UFC 선수의 꿈을 꾸면서 자라왔던 선수죠. 그런 선수답게 아마추어 데뷔도 만 14세라는 나이에 데뷔를 했고, 프로 데뷔는 만 16세 했습니다. 근데 이 기록도 대단한 게 만 16세 프로를 데뷔한 것도 대단한데, 단 1년 동안에 6경기라고 그 6경기를 모두 승리하면서 UFC와 계약까지 성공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UFC와 계약 후에는 이제 고등학생 신분이잖아요. 아무래도 이게 메이저급 단체에서 활동하기 위해서는 학교 생활을 좀 정상적으로 하기는 좀 힘들다고 판단을 하고 과감하게 이제 학교를 그만두고 지금 현재 홈스쿨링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전 16살 때 제가 뭐 한지도 기억이 안 나는데 17세 UFC 계약하고, 그러니까 일단 선수 본인도 이게 결단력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부모님의 전폭적인 지원도 있는 거고, 부모님도 뭐 예를 들어서 MMA 이거 싸움박질하고 너 뭐 그래서 밥벌이야 똑바로 하겠냐 이러면은 UFC 가도 인정 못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부모님도 약간 오픈 마인드죠. 부모님이 이제 로사스 주니어한테 얘기했던 게 본인들의 형제들한테 다 똑같은 말을 했다고 해요. 네가 무슨 일을 하든 간에 그 분야의 최고가 되라는 말을 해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도 가장 인터뷰 때 말을 많이 하는, 언급을 많이 하는 부분이 본인이 UFC의 최연소 챔피언이 되겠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만 18세잖아요. 그리고 이제 UFC에서 그 최연소 기록은 라이트 헤비급 악마의 재능인 존 존스가 가지고 있는 만 23세입니다. 근데 로사스 주니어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뭐 23세 이전에 만들게 빨리 뭐 최대한 되겠다 이게 아니라 만 20세 때에 본인이 챔피언이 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심지어 지금 현재 챔피언인 알저메인 스털링도 지금 당장에도 <laughs> 이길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 이 얘기를 듣고 지금 뭐 UFC 전 챔피언이고 현재 해설을 맡고 있는 다니엘 코미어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뭐 젊은이의 패기에서 오는 좀 무지다, 이런 식으로 또 귀엽게 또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젊은이의 패기, 뭐 그 정도 패기는 당연히 있어야죠.
그러니까 이게 라울 로사스 주니어의 그 장점 중에 저는 첫 번째로 꼽고 싶은 게 어린 나이답지 않은 탄탄한 신체 조건과 능력입니다. 스포츠, 어떤 스포츠 종목을 막론하고 다 이 연령별로 그 나눠서 경기를 하잖아요. 뭐 만 24세 이하, 또 더 나아가서는 20세 이하, 뭐 청소년 대회 이렇게 따로였는데, 그러니까 라울 로사스 주니어는 뭐 청소년 레벨에 속하는 선수잖아요. 그런 만큼 특히나 투기 종목에서는 그 나이에 따른 그 신체 능력 때문에 어린 선수가 정말 뭐 기술을 떠나서 힘에 찌그러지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번에 라울 로사스 주니어가 이겼던 제이 페린이라는 선수가 나이가 29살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연구 결과에서도 나오지만은 남자 나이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이 신체 능력이 가장 그 최절정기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라울 로사스 주니어는 아직 흔히 말하는 머리에 피도 안 마르고 뼈도 안 여문 애가 한창 그 힘을 가장 잘 쓰는 나이인 만 29세 선수를 힘에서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제이 페린이라는 선수가 뭐 그전 경기들에서 완력이나 근력의 부족함을 보여줬으면은 뭐 그럴 수 있겠거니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제이 페린이 그전 경기들에서 그렇게 근력과 완력에서 밀린 적이 없어요. 그리고 경기 스타일도 중거리와 근거리에서의 그 공방전을 좋아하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신체 능력이 바탕이 돼야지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경기 운영을 보여주는 선수고요. 물론 또 UFC에서도 지금 현재 승리 없이 라울 로사스 주니어랑 붙을 당시 0승 2패 기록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거 그냥 떡밥으로 준 거다 하고 이제 평가절하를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니까 패배는 했을지언정 그 경기 면면을 살펴보면은 제이 페린의 경기력이 꽤 좋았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라울 로사스 주니어처럼 이렇게 압도해서 이기는 선수가 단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라울 로사스 주니어가 지금 현재 신장이 175인데 밴텀급이면 아무래도 경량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75cm의 키면은 장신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지금 밴텀급 랭킹 1위부터 15위를 살펴봤을 때 라울 로사스 주니어보다 키가 큰 선수가 2명 정도밖에 없어요. 뭐 션 오말리나 샌다겐 같은 선수밖에 없고요. 근데 이 선수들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뭐 신장이 긴 대신에 근력이 약간 떨어지면서 타격이 좋은 선수인데, 라울 로사스 주니어는 신장도 꽤나 큰데 근력과 완력이 좋고 grappling이 좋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라울 로사스 주니어가 이번 UFC 데뷔전에서도 rear naked choke submission에 의한 승리를 거뒀죠. 본인 커리어에서 7승 중에서도 5승이 모두 submission일 정도로 강력한 submission을 가지고 있고, 모두 특히나 이게 백 포지션의 강점이 있습니다. 뭐 초크도 rear naked choke 승리가 제일 많긴 하지만은 armbar도 2개의 승리가 있는데, 그 armbar 승리도 모두 백 포지션에서 연계된 그런 능력들을 보여준 거고요. 그러니까 또 셀 수밖에 없는 게 이 선수의 그 주짓수 코치가 에디 브라보라고 또 현재 그 라이트급에서 오랜 기간 활동을 하고 있는 토니 퍼거슨과 현지 해설 또 팟캐스트를 또 운영하면서 이름이 널리 알려진 조로건의 또 주짓수 스승이거든요. 그 스승의 직속 제자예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수준 높은 또 grappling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라울로사스 주니어가 아무래도 타격 능력은 많이 보이지 못해서 좀 grappling one tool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UFC가 계약을 따냈던 컨텐더 시리즈에서 보여줬던 그 타격 능력을 보면은 굉장히 날카롭고 좋습니다. 특히나 이게 신장도 좋다고 했잖아요. 근데 게다가 희소성이 있는 사우스포의 선수예요. 근데 그런 선수가 스텝도 좋고 스피드도 좋고 공격의 양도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킥을 굉장히 다채로운 킥을 자유롭게 유연하게 활용을 해주거든요. 또 앞서 말씀드린 그 grappling에 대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자신감 있는 타격이 나오는 거죠. 이번 경기에서 뭐 grappling 영역밖에 못 보여줘서 그렇지 이후 뭐 나오는 매치업에 따라서 또 라울 로사스 주니어의 또 날카로운 타격 능력도 충분히 선보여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울 로사스 주니어 같은 경우에는 이번 경기 승리를 거두고 나서 인터뷰를 한 게 재밌는 게, UFC 같은 경우에는 뭐 보너스를 또 5만 달러씩 주는 걸로 잘 알려져 있잖아요. 보너스를 달라고 하면서 어필을 했는데 굉장히 재밌는 인터뷰를 했어요. 그러니까 UFC PI라고 해서 경기력 향상 연구소, 그러니까 UFC 내 로스터에 있는 선수는 그 경기력 향상 연구소 센터에 가서 뭐 훈련이라든지 뭐 영양부터 해서 다양한 그 코칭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본인이 거기 가서 훈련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엄마가 자주 데려다 주나 봐요. 근데 엄마가 차가 없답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자기 편하게 데려다 주게 차 사야 되니까 보너스를 달라. 그러니까 위트도 굉장히 있어요. 그러니까 경기 끝나고 나서 보너스 달라고 인터뷰한 선수가 많은데, 이 선수보다 나이가 더 있고 사회생활 많이 한 선수들도 약간 떼쓰듯이 아, 이 5만 달러 내놔라 이런 식으로 한 선수가 많은데, 이 인터뷰를 보더라도 라울 로사스 주니어가 뭐 훌륭한 마이크 워크도 가지고 있고 재치도 있는 스타성을 갖추고 있는 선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뷔전에서 보여준 퍼포먼스 인터뷰까지 종합해 봤을 때 긴장을 안 한다는 걸 또 볼 수가 있어요. 라울 로사스 주니어가 인터뷰한 거에서도 본인이 얘기를 했던 게 본인이 긴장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긴장을 잘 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백스테이지에서 나오는 모습도 경기장에 등장해서의 모습, 그러니까 경기 전중후의 모든 모습을 봤을 때 긴장을 안 하는 게 확실히 느껴졌어요. 근데 또 이런 선수는 너무 긴장을 안 하고 릴렉스해져가지고 오히려 좀 경기력이 나태해지는 경우가 또 더러 있거든요. 근데 선수 본인이 일부러 약간 긴장이나 각성 상태를 유지하는 게 또 경기 중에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멘탈적인 부분, 전체적인 영역이 다 뛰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앞으로 정말 이게 전도 유명한 파이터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이 선수가 멕시코 국적으로 히스패닉 계열이거든요. 또 북미 지역에 히스패닉 이주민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UFC는 항상 예전부터 히스패닉 국적이나 히스패닉 계열의 선수들을 발굴하고 스타로 만들려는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라울 로사스 주니어는 전체적으로 뭐 배경부터 해가지고 실력적인 측면 모든 게 지금 UFC에서 강한 푸시를 받고 있고 계속해서 앞으로도 그렇게 UFC가 키워줄 수 있는 파이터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가 선수 본인도 얘기하는 게 본인은 레슬링을 훈련을 잘 안 한다고 얘기를 해요. 자기는 그러니까 주짓수 능력이 갖추어진 타격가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자기가 레슬링 훈련을 굳이 안 해도 뭐 주짓수 능력이 좋으니까 넘어가도 주짓수로 일어나거나 최소한의 레슬링 능력으로 방어를 하고 뭐 타격 날카롭게 가져갈 수가 있던 건데, UFC는 뭐 세계에서 난다 긴다는 괴물들이 다 모이는 곳이잖아요. 특히나 top 5위권 내에 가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5위권 밖에 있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뭐 주짓수가 좋지만 주짓수에 비해서 레슬링이 떨어져서 못 넘긴다든지, 아니면 레슬링이 좋지만은 주짓수가 떨어져서 넘겨도 눌러놓지 못하는 선수들이 꽤 있습니다. 하지만 top 5에 진입하면은 레슬링과 주짓수에 모두 뛰어난, 그러니까 MMA형 grappling에 거의 완성에 가깝게 구사하는 선수들이 무조건 한두 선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런 선수들을 만났을 때 과연 라울 로사스 주니어가 본인의 그 레슬링 디펜스에 대한 약점을 잘 보완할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선수 본인이 이걸 느끼고 훈련 때 레슬링 훈련량을 늘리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라울로사스주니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의 그 모습만 잘 유지하더라도 분명히 top 5위권 내에 자리매김할 수 있는 재능이 갖추어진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챔피언급에 도달하려면은 본인이 별로 훈련하지 않는다는 그 레슬링 능력이 무조건 갖춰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밴텀급의 지금 20대 중후반의 선수로 떠오르는 신성 중에 한 명이 지금 하빕 누르마고메도프의 사촌 동생인 우마르 누르마고메도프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게스탄 선수들은 무조건 그냥 grappling이나 MMA식 grappling을 잘 하는 걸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 만큼 라울로사스주니어가 과연 본인의 그 레슬링 디펜스를 얼마나 보완을 하고 계속해서 본인이 열심히 훈련을 해 나가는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주짓수 능력은 지금도 날카롭고요. 여기서 레슬링 능력을 좀 더 보강을 하면은 챔피언까지 될 수도 있고, 또 챔피언이 되더라도 스타 파이터가 되지는 못하는 파이터들이 많잖아요. 하지만 라울로사스주니어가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재미난 파이터가 생겨났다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이후에 또 라울로사스 주니어의 뭐 어떤 새로운 뉴스라든지 또 경기가 잡히게 된다면은 그거에 대한 분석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댄스!